안녕하세요. 소석설 채널의 소석설입니다. 아, 오늘은 다 오늘은 지난번에 했던 극락조에서 부레옥잠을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레옥잠은 꽃이, 꽃이라는, 꽃색이랑 잎색이 뭐 그렇게 많지도 않은 편이기 때문에 뭐 시간이 금방 갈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. 자, 우선은 전체적으로 우선 늘 하던 대로 칠해줍니다. 자, 이거는 노란색이랑 주황색은 이, 이 꽃의 부분에 있는 이 꽃심이라 해야 되나요? 이 부분을 위해서 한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꽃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은 이렇게 빼고, 어? 여기가 아니네요. 여기 이렇게 표시만 해주고 나머지 부분을 칠해줍니다. 이걸 해주고 칠해주겠습니다. 어, 이번엔 세로로 찍었네요. 어, 근데 솔직히 저는 솔직히 세로가 더 편하기 때문에 저는 많이 세로로 찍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로로 못 찍어도 좀 이해 좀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다 찍기, 다 칠하고 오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다 칠했습니다. 근데 이게 왠지 뭔가 색을 잘못 꺼낸 것 같아요. 부레옥잠이 이런 색깔은 아닌데. 자, 아무튼 이걸로 액센트를 넣으면서 좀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이 주변에 이렇게 보라색으로 이렇게 마치 그 공작 깃털 아시죠? 그 깃털처럼 이런, 이런 무늬가 나 있기 때문에 이 부위를 기준으로 액센트면서 베이직을 넣어줄게요. 선을 이렇게 넣어주고 우선 라인부터 다 넣어줄게요. 네, 일단 선부터 일단 다 넣고 올게요. 네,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좀 옅게 칠해줍니다. 이게 불의 옥잠이 제가 지금 색을 잘못 꺼낸 것 같아서 것 같아서 그래서 아, 잠시만요. 이거 이래서 일단 이렇게 연하게 다 칠해줍니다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자, 이런 식으로 보라색을 다 칠하고 올게요. 느낌이 안 사네. 네, 이렇게 이렇게 보, 보랏빛으로 다 칠했습니다. 그 다음에 꽃심을 이렇게 칠해주고 주황색으로 액센트를 이 끝부분에 넣어줄게요. 끝부분에서 전체적으로 끝부분에서 이렇게. 자, 이렇게 하면은 일단 다 되고, 어, 뭐야? 뭐시요? 끝난 것이요? 근데 뭔가 왜 이렇게 진해? 아, 아무래도 진짜 색을 잘못 꺼낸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튼 이렇게 다 했고 썸네일을 쓰겠습니다. 자, 아무튼 이렇게 불의 옥잠까지 다 칠했습니다. 다음엔 불의 옥잠 잎을 칠해볼 건데 한 색깔, 한 색깔 차이 나네요. 자, 아무튼 이렇게 그러면 다음번에 불의 옥잠 잎을 칠해볼게요. 그럼 전 다음번에 또 돌아올게요. 안녕. 아참, 그리고 오늘 저녁 여섯 시쯤, 오늘 저녁 여덟 시쯤에, 오늘 저녁 여덟 시쯤에 건축 배틀 그거 올라오는 거, 올라오는 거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고 구독이랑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.